안녕하세요. 까요미입니다. 슈가데코와 콜라보하여 진행한 레진 헤어핀 DIY 키트, 초보자분들도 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오프라인 수업을 진행하면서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시는 부분도 꼼꼼하게 체크하여 설명할 예정이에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만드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UV 레진 25g과 3종 몰드, 3종 헤어핀 3개씩 구성하여 완성작은 총 9개를 만들 수 있어요. 글리터, 호일, 자개, 스티커, 큐빅 등의 다양한 꾸밈 재료들을 한 번에 나열해두고 고르며 나만의 취향을 담아 만들 수 있도록 종류를 넉넉하게 준비했어요. 까요미 클래스는 항상 모두가 다 똑같은 디자인의 작품을 만들기보다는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채운 나만을 위한 작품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요. 글리터 스푼, 핀셋으로 작업하기 편한 도구들도 구성에 추가했어요. 집에 이쑤시개 나무 꼬지가 있다면 추가해도 좋아요. UV 램프는 본인에게 맞는 램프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번 구성에서는 포함하지 않았어요. 지난번에 올린 UV 램프 종류 소개 및 추천 영상을 보시고 각자에게 맞는 램프로 준비하여 사용해주세요. 만드는 과정에서 각 램프마다 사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처음 만드는 디자인은 꾸밈 재료를 꽉꽉 채워서 만들어 보세요. 레진 넣는 양에 대한 감을 잡기가 쉽지 않고 기포가 보이는 걱정이 덜해요. 그 다음은 약간의 투명함이 보이는 디자인으로 재료의 위치를 잡는 연습을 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전체적으로 투명한 디자인으로 만들어보면 좋아요. 이번 키트는 초보자에게 어려운 조색은 넣지 않았어요. 보유 재료마다 컬러감을 살려 만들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쉽게 고퀄리티의 완성작을 만들 수 있어요. 자신감을 갖고 나만의 취향으로 하나뿐인 헤어핀을 만들어 보세요. 먼저 몰드에 레진을 넣어주세요. 몰드에 레진을 3분의 1만 채워 넣는다고 생각하고 넣어주세요. 처음부터 너무 많이 넣으면 나중에 몰드에 넘쳐서 헤어핀 부착하기가 쉽지 않아요. 레진을 조금씩 추가하며 양 조절을 해주세요. 레진을 넣을 때는 입구를 몰드와 가까이 두어야 기포가 덜 들어가요. 또 입구를 몰드 바닥에 두고 하면은 입구에 레진이 다 묻어서 나중에 세웠을 때 입구 주변으로 레진이 흘러내려 지저분해져요. 레진 입구 부분을 신경 써서 깔끔하게 사용하여 레진을 아낄 수 있도록 해요. 가장 앞면에 보일 재료부터 넣어주세요. 재료들은 뒤집어서 넣어야 앞면에서 보았을 때 정면을 바라보아요. 그 다음 배경이 될 재료들을 넣어주세요.
중간중간 메마른 느낌이 든다면 레진도 조금씩 채워주세요. 이때 몰드의 3분의 2는 넘게 채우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가장자리를 꼭 채워주세요. 가장자리를 신경 쓰지 않으면 나중에 모양이 비어져 있거나 현무암처럼 구멍 뚫려 있을. 디자인이 끝났다면 램프에 넣어 경화해주세요. 이 상태에서 헤어핀을 부착하고 넣으면 헤어핀이 가라앉아요. 1차 경화하고 헤어핀을 부착해줄 거예요. 36와트 램프는 60초, 요가트는 3분 진행하여 경화해주세요. 이제 헤어핀을 부착할 차례예요. 핫도그 위에 케첩을 뿌린다고 생각하고 소량만 레진을 둘러주세요. 몰드를 기준으로 정 가운데에 헤어핀을 놓는다고 생각하고 얹어주세요. 레진이 많을 경우 헤어핀 안쪽으로 넘쳐 흘려 잘 안 열릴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2차 경화해줄 거예요. 36와트는 60초, 요가트는 3분. 몰드를 뒤집어서 앞면도 끈적임 없이 깔끔하게 나올 수 있도록 3차 경화해요. 36와트는 60초, 요가트는 3분. 이제 몰드에서 꺼낼 차례예요. 깔끔하게 나오면 성공이에요. 투명함을 살린 디자인 만들기. 몰드에 레진을 3분의 1 정도 넣어주세요. 기포가 들어갔다면 라이터를 이용해 제거하거나 헤어 드라이기의 뜨거운 바람을 이용하여 제거해주세요. 원하는 소재를 뒤집어서 넣어주세요. 꾸밈 재료의 크기가 크다면 가위로 잘라 넣어주세요. 디자인이 끝났다면 램프에 넣어 경화해주세요. 36와트는 60초, 요가트는 3분. 헤어핀을 부착할 차례예요. 레진을 두르고 평평하게 펴준 뒤 기포가 없도록 해주세요. 몰드의 정 가운데에 헤어핀을 부착해주세요. 2차 경화예요. 36와트는 60초, 요가트는 3분. 마찬가지로 뒤집어서 경화 후 몰드에서 꺼내주세요.